안녕하세요, 량지아오입니다. 신나다, 신나다.
흥치뽕냐, 흥치뽕냐. 바이바이 이러고 갔는데 지아오 언니가 저기서 뭐가 좋을까요? 요거 두 개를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아오 언니랑 치아오 언니 것까지 이렇게 두 벌을 구매하도록 할게요. 쇼핑백 이거, 이거. 안녕하세요, 스마일 베이비입니다. 오케이. 짠. 귀여워. 这是礼物。
我都没有礼物。
이거 衣服。
哇，
이거
谢
谢意。啊，是衣服。이거 지아오姐姐, 치아오姐姐. 아, 미안. 언니를 지금 만났어요. 와!
안녕하세요, 량지아오입니다.
귀여워. 해피. 해피. 지금은 밥 먹으러 갈 거예요.
Let's go. 신나다, 신나다.
메뉴, 파스타, 피자, 또 라이스.
다 괜찮아요.
해물 토마토 리조또, 비스마르크, 그리고 마녀의 피 무알콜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둘, 셋. 안녕하세요. 우리는 유튜브를 뒤집을 VVS입니다. 와우!
일회용이니까 안심하고 드셔도 되고요. 조절하시면서 즐기시고요.
네. 지금 위에 포토존이 있다고 해서 가고 있어요. 우와, 포토존인가 봐요. 옷도 있어. VVS! 출발! 와우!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梁强，你在做中国哪里？
广州。
广州啊。
홍치풍야歌曲收到时的感觉。
就是那个音很高，就是唱歌感觉很难唱。
音很高，嗯，아 부르기 어려워. 对对对。
네.
很高。
채윤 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이쪽이에요? 두 개? 오케이. 이거 알죠? 시. 흥치뿡야, 흥치뿡야, 나 완전 삐졌는데. 흥치뿡야, 흥치뿡야. <laughs> 귀여워.
한국 와서 제일 맛있었던 음식. 한국
BFC
BHC <laughs>
치킨. 너무너무 맛있어.
치즈.
아, 치즈볼.
이제 다 먹고 나와서 사진 찰칵찰칵 찍으러 갈 거예요. 고고! <laughs> 도착! 응. 그러면 난 이거? 이거? 세 색깔? 이거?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첫 번째, 우리는 요거. 두 번째, 이거. 자, 오케이. 그 다음 세 번째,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하트! 오케이, 하트. 저는 이렇게 다 썼습니다. 언니도 쓰는 중. 와. 하트.
이렇게 두 장이 나왔습니다.
지금 지아 언니가 인생 네컷 안에서 기다려달라고 했거든요. 제가 봤을 때 선물을 사주려고 어디 간 것 같은데 제가 계속 니주자이나 이렇게 물어봤어요. <laughs> 근데 이제 제가 바이바이 이러고 갔는데 5분 딱 기다려달라 그랬거든요. 몰래 쫓아가고 싶네요. <laughs> 옆에 아트박스로 들어갔는데 어디 가실까? 지아 언니가 저기서 기다리면서 결제를 하고 있어요.
이거 강아지 채윤 한 개, 저는 한 개.
커플!
프렌드.
커플! 오, 예!
이건 뭐예요?
이거 가방. 이거 펜.
귀여워.
예. 예.
예.
谢谢。
제제 어디 가요? 중국. 맨날 제제 숙소에서 제제 어디 가요? 친구 만나요. 했죠.
<laughs> 지금 친구 만나요.
지금 친구 만나요.
<laughs> 每一次都是见朋友。
근데 한 며칠 뒤면 이제 제제 어디 가요? 중국 가요.
<laughs>
중국 가요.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拜拜。
주세요. 네, 오늘 이렇게 지아 언니 중국 가기 전에 한번 만났는데요. 아, 마지막이라니 너무 아쉬워요. 제가 다음에는 중국에 놀러 가서 브이로그를 찍어야겠어요. <laughs> 지아 언니 만나가지고. 짠! 이렇게 오늘 선물도 받았는데 너무 예뻐요. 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